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가스터빈을 만든 곳이에요.
네.
그죠?
네.
근데 지금 지멘스나 이런 데 비하면 좀 떨어져요. 좀 에너지 효율성이.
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풍력이라든가 이런 데 터빈을 많이 써야 되는데 또 기존에 또 화력이라든가 뭐 이런 데도 바꾸려면 필요한데 이거 국산화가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그쪽에 오셨으니까 그쪽 사장을 다 잘 아실 거잖아요.
네.
정부가 특정 기업을 지원해 주기는 어렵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좀 이런 터빈이라든가 이런 데는 좀 앞서갈 수 있도록 산업에 관심을 가져주기를 먼저 부탁을 드리고 그걸 질의하려고 합니다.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요새 폭염, 폭우, 극한 기후 많이 들어보셨죠?
네.
자, 폭염, 우리는 지금 35도, 40도에서 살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죠?
네.
자, 폭염도 재난입니다. 지금 이거 일산에 있는 마트 노동자가 이 지하 주차장에서 카트 옮기는 작업을 하다가 더워서 숨진 곳입니다.
야당 해야지.
이거 숨진 곳이에요. 좀 넘겨보세요. 인천에 있는 마트인데 폭염 속에 에어컨이 미가동돼서 온도 보시면 아침인데 29.4도입니다. 낮에는 35, 40 올라가겠죠. 이곳은 이제 소상공인들 입점해 있는 곳인데 이런 정도로 폭염에 우리가 방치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한번 넘겨보세요. 자, 학교입니다. 폭염 속 인천에 있는 인천 부평구에 있는 학교인데 이 폭염에서도 운영비 예산이 부족해서 에어컨 일시 가동돼서 초등학생들이 아주 힘들었다는 곳입니다. 이게 뉴스에 나온 곳이에요. 또 한번 넘겨보세요. 자, 이거 잘 아실 겁니다. 쪽방촌은 늘 어려운데 이런 어려운 곳에 도와달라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에너지 바우처가 24년에 1,100억이 불용입니다.
음.
전체 5,700억 중에서 1,100억 정도, 즉 20%가 불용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폭염이 재난이 돼서 이렇게 어려운 곳은 그래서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돈이 남는지, 왜 더 써야 되는지를 정부나 지방자치한테 연구를 해야 되는데 안 해요.
음. 음.
돈은 남고 국민은 고생하고. 한번 또 넘겨보세요. 자, 공공임대주택, 어려운 사람이 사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죠.
네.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이 제외됐습니다. 즉 에어컨 같은 것을 설치했을 때 지원을 안 해줍니다.
음.
더 어려운 곳이 많다는 게 정부 핑계인데 더 어려운 곳에 지원하겠다는 바우처가 매년 1,100억씩 남아 못 쓰고 있는데도 안 해줘요. 자, 지금은 폭염이 누가 보더라도 재난입니다. 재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정부 차원에서 좀 정부 부처 간 또 지방자치단체하고 잘 좀 대화를 하셔서 이 부분은 이제는 우리가 대책을 세워야 된다. 폭우도 대책을 세워야 되지만 폭염도 이제는 재난에 준해서 해야 될 때가 됐다. 이 부분에서 장관님으로 이제 우리 지명되시면 꼭 좀 정부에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넘겨보세요. 다시. 자, 해상풍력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정부는 이렇게 해상풍력을 2030년까지 이렇게 늘리겠다, 18.3기가와트로 늘리게 도입하겠다는 게 정부 발표입니다. 여기 예산이 118조 원이 들어갑니다. 1기가와트당 7조 원 정도 필요한데 이게 PF 아무도 응하지 않습니다. 은행에서. 왜? 이거 해상풍력 하나 만드는데 최하 9년 걸립니다. 30개 정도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돈 빌려줬다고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안 줘. 은행에서 안 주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 또 보니까 넘겨보세요. 괜찮습니다. 자, 인천 앞바다가 이제 NLL이 같이 있다 보니까 군 다 작전구역입니다. 또 어민들은 어로구역입니다. 여기에 송전 선로까지 중첩돼 있어서 엎친 데 겹친 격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 송전선로 같은 경우에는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업체가 서로 협의하면 해결점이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안 해. 자, 군 작전성 검토도 군에서 작년 11월까지 방침이나 원칙을 발표하겠습니다. 지금도 안 합니다. 어민들은 그나마 그래도 협의 잘하면 어로구역에서 풍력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앞장서서 해야 될 일들이 다 안 되고 있다. 그러니까 장관님으로 이제 임명되시면 정부 간 좀 협의를 잘 하셔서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하나하나가 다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딱 그 부분 같습니다. 저도 은행 PF 때문에 은행 찾아다니면서 했던 기억이 생생하고요. 군 작전성 검토 때문에 참 어렵다는 걸 인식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자마자 만드는 게 프로젝트별 딱 지정을 하나씩 해서 책임지고 하나씩 맡기로 지금 하고 있는데 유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